어, 오늘 시장은 사실 뭐 어제와 별반 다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번 주 금요일 날 어, 주요 일정들이 좀 몰려 있죠. 근데 금요일은 휴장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원래 거래일이 좀, 어, 짧기도 하고 뭐 이 주 초반부터 중반까지는 뭐 아주 굵직굵직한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좀 쉬어가는 뭐 그런 흐름들이 좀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 증시 삼 대 지수 모두 어제와 마찬가지로, 어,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일 퍼센트 내렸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일단 지난주 목요일 날 또 사상 최고치를 모두가 다 찍었었어요. 그죠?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약간 이렇게 숨을 고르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장에 대해서는 어, 여전히 이거는 어, 강세장이다라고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죠. 뭐 기술적인 부담감도 있고 뭐 이런 상황에서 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그러면 분명히 부담을 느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정이 약간 그냥 기간 조정처럼 약간 그냥 숨을 고르는 정도. 이거는 시장의 에너지가 강하다는 이야기죠. 자, 그럼 우리 미국 증시가 이렇게 강한 이유는 뭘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월가에서도 다양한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한쪽에서는 뭐 과열부담 이야기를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갈 수밖에 없는 이유 많이들 이야기를 하는데, 먼저 이 유비에스에서는, 어, 물론 일부 투자 심리라던가 이런 포지셔닝 등의 이 지표를 보면, 아, 향후 약간의 조정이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신호들이 좀 감지가 되고 있다고는 합니다. 근데 그게 뭐 시장의 방향성을 완전히 바꿀 뭐 그런 건 아니다. 왜? 상승 촉매제가, 어, 강력하게 있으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탄탄한 기업들의 실적 성장, 그리고 예전에는 엠 세븐 종목들이 뭐 실적의 성장 뭐 이런 걸 이끌었다면 지금은 이게 좀 더 확장이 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하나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모멘텀이 너무 강력하다라는 거죠. 기업들의 이런 투자 활동 뭐 이런 부분, 그에 따른 앞으로의 어떤 잠재적인 성과 이런 것들도 분명히 시장을 이끌, 상승을 이끌, 어, 강력한 촉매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디스인플레이션. 물론 인플레이션이 우리가 원하는 만큼 막 안정을 찾고 있지는 않지만, 어, 그래도 옛날과 비교하면, 어, 정말 많이 안정을 찾고 있죠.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의, 어, 하나의 긍정적인 면, 또 하나는, 어, 연준의 피벗. 이제 정책이 바뀐다는 거죠. 금리 인상 추세는 이미 멈춘 지 오래됐고 지금 계속 동결 분위기지만, 어, 분명히 이제 이 분기, 빠르면 이 분기, 늦어도 삼 분기에는 이제 금리 인하가 나올 거라는 기대감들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시장을 잘 뒷받침한다, 랠리를 뒷받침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약간 재밌는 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나온 건데요.
최근에 기업들의 자사주 매입이 어, 상당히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어, 이게 거의 수년에 걸쳐서 지금 역사적 최고치를 계속 그 규모 면에 있어서 최고치를 찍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뭐 실적 발표하면서도 뭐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 어느 어느 뭐 얼마 규모 뭐 승인했다 뭐 이런 걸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게 일부 어떤 시장에 대해서 매도하고자 하는 그런 일부의 매도세를 다 상쇄를 한다라는 거죠. 자사주 매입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괜찮다라는 해석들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요거는 오늘 시장은 별로 재미없었지만 시장에 대한 이런 다양한 분석들이 나온다라는 거, 네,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 밖에 오늘 시장에 나왔던 또 주요 이슈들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월 컨퍼런스 보드가 집계하는 이 소비자 신뢰지수가 나왔는데요. 요게 약간 어, 우려되게 나왔어요. 백사 점 칠을 기록하면서 전월보다 조금 낮아졌고 시장의 예상보다는 어, 조금 유의미하게 네, 낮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비자들이 향후 경제에 대해서 어, 약간 신중해졌다, 낙관론이 좀 둔화됐다라고 볼 수 있는 그 지표 내용인데요. 이게 사 개월 내 지금 최저치를 찍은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떤 결론이 나오냐, 어, 소비자들이 현재 상황에 대해서는 어, 매우 괜찮게 본다. 그런데 미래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해지고 있는데 그 이유를 보니까 대통령 선거가 시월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치적인 불확실성, 뭐 요런 게 오히려 경제에 대해서 좀 우려를 낳고 있다고 하고, 또는 어, 또 하나는 인플레이션. 이게 잡힐 듯 잡힐 듯 안 잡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소비자들은 미래 경제에 대해서는 약간 더 신중해지고 있다. 요런 해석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뭐 수치 자체가 완전히 뭐 찌그러들고 이런 거는 아니니까 뭐 이 지표 자체로 인해서 경제에 대한 우려를 할 뭐 이런 상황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또 오늘 발표됐던 내구재 주문은 또 괜찮게 나왔거든요. 하지만 어, 이 대선이란 요게 지금 기대감보다는 어, 경제에 대한 약간 우려 뭐 요런 쪽으로 해석이 되고 있다라는 거, 네, 요게 좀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는 코코아입니다. 네, 우리 초콜릿의 어떤 뭐 원재료 뭐 일 텐데 우리가 요즘 뭐 코코아 가격 많이 오른다 오른다는 좀 알고 있었는데 이게 심상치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미터톤당 만 달러 선물 가격 기준으로 어, 돌파를 했는데 이게 사상 처음이라고 하죠.
그러면 뭐 글로벌 초콜릿 만드는 회사들, 뭐 허시라던가 네슬레라던가 이런 기업들에 대한 이제 우려가 좀 나오고 있는데, 뭐 이들 기업들은 뭐 가격에 대한 hedging 전략을 통해서 어느 정도 뭐 이걸 잘 뭐 적응하고 있다, 뭐 이런 입장들을 내놓고는 있는데, 아마 요 초콜릿과 관련돼서 아, 뭔가 변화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초콜릿 함유가 우리 왜 다크 초콜릿 이게 조금 줄어들 수 있고, 이제 뭔가를 많이 섞은 뭐 그런 초콜릿이 유통된다던가 아마 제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던가 뭐 이런 류의 얘기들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우리, 어, 세상을 살아가는 <laughs> 우리들 입장에서 이걸 봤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게 결국은 공급, 최악의 공급 부족 때문입니다. 어, 이 코코아 생산량의 전 지구의 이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곳이 서아프리카 지역이라고 하는데, 이상기후, 그게 가장 큰 문제고요. 이상기후로 인해서 어, 이런 코코아 나무들이 뭐 질병에 걸리고 뭐 요런 문제예요. 그래서 결국은 아, 우리가 이제 이상기후는 결국 우리 또 탄소 배출 이런 게 문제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 있어서 아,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 위협을 받는구나라는 거. 네, 이런 측면에서 이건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이슈는요, 애플입니다. 뭐 오늘 애플 주가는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긴 했는데, 대규모 연례 컨퍼런스, 뭐 세계 개발자 컨퍼런스 회의, 뭐 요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일정을 오늘 애플이 공개를 했습니다. 유월 십일에서 십사일 날 개최할 거다라고 했는데, 요 회의 때 아마도, 아마도 에이아이 전략에 대한 업데이트된 내용들 나올 것 같고, 뭐 아이폰이라던가 맥이라던가 우리 비전 프로라던가 뭐 요런 것들에 대한 뭐 새 기술을 선보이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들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 앞서서도 지난 이월에 우리 에이아이에 대해서 정말 대규모 투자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 애플카드 포기 이랬던 것처럼 한 연말쯤에 관련해서 나, 어떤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다들 시장에선 기대했는데, 이게 좀 앞당겨질 수는 있겠다. 그럼 요때 뭔가 아, 시장에 또 어떤 깜짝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들은 있어요. 그래서 뭐 애플 아직 조금 남았지만 이런 일정이 있다라는 거 우리 그냥 참고로 알면 나쁘지 않죠. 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또 하나. 요건 제가 사실 뭐 시장의 큰 그림, 큰 방향에 영향을 미치는 이슈는 아니니까 넣을까 뺄까 하다가 이건 좀 우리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 여기에서 또 하나의 투자의 팁이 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네, 이걸 준비를 해왔습니다. 스트라테가스라는 곳에 제이슨 트레너트 요 분석가가 어, 주식 분할, 요게 또 다른 상승 촉매제가 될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어, 잠재적인 후보군 뭐 요런 것들도 언급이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도 관심을 가져야죠. 자, 보니까 어, 요게 나온 거는 우리 치폴레 그 멕시칸 음식 얼마 전에 그 오십 대 일 주식 분할 얘기가 있었잖아요. 요 기업도 주가가 거의 뭐 우리 돈으로 뭐 삼백만 원이 넘는 뭐 그 정도의 주가였으니까 오십 대 일로 이거를 분할을 한 거죠.
기업 가치 변화는 없습니다만 싸 보이죠. 막 삼백만 원 하던 게 갑자기 한 육만 원 돼. 뭐 이러면 어우 싸네 하니까 이 상승 탄력이 좋아지죠. 네, 그래서 이제 주가가 오르는 뭐 그런 기대감들이 있는데 실제 요거 발표하고 나서도 주가 괜찮았어요. 실제로, 실제로 이제 주식 분할하는 기업들이 좀 늘 수 있다라는 게 요 분석가의 전망입니다. 왜냐하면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평균 주가가 현재 백육십 달러라고 해요. 그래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전 대비해서는 평균 주가가 지금 네 배 이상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 요때만 하더라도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평균 주가가 한 사십 달러 수준이었나 봐요. 그죠? 근데 지금 이게 백육십 달러. 그만큼 이제 고가주가 많이 늘었다는 얘기인데, 자, 그러면 이천십 년 이후에 주식 분할을 했을 때, 했을 때 그 주가 흐름은 어땠나를 계산을 해봤대요. 그랬더니 육십오 일간, 이게 아마 영업일수 기준일 테니까 한 삼 개월 정도의 평균을 본 거예요. 주식 분할한 기업들의 평균 주가 상승률은 사 점 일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주식 분할 후 삼 개월간. 같은 기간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평균 주가 상승률은 이 점 칠 퍼센트였대요. 그러니까 확실히 주식 분할을 하면 주가가 오른다. 이게 우리 그냥 알았어요. 어, 오르겠지. 그런 심리적으로 뭔가 싸 보이고. 근데 실제로 이렇게 데이터로도 확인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중요한 거. 잠재적으로 주식 분할의 가능성이 있고 투자 매력이 높은 기업. 얘가 분할을 했다면 주가는 오를 거야. 기대가 되는 기업은 뭐냐? 부킹홀딩스. 네, 우리 어떤 여행 관련 플랫폼이죠. 이게 지금 주가가 삼천육백육십 달러입니다. 오늘 종가 기준. 요 분할할 가능성 높죠. 한 주에 뭐 한 사백만 원이 넘는 거잖아. 맞죠? 아닌가? 맞죠? 어, 그죠? 그러면 분할할 가능성이 있고, 오토존. 이게 약간 자동차 이런 부품, 장비 요런 거 만드는 요 오토존도 지금 삼천 달러가 넘습니다. 아, 사, 그쵸? 그래서 요것도 이제 가능성 있는 종목. 브로드컴. 얘도 주식 분할 기대감 좀 있지요. 지금 천삼백삼십 달러. 램리서치. 이것도 이제 반도체 장비. 이것도 많이도 가-, 관심 갖고 계신데 이것도 지금 뭐 천 달러에 육박하고, 슈퍼마이크로컴퓨터 이것도 천 달러 넘고, 엔비디아 구백이십오 달러, 데커 아웃도어 구백삼십칠 달러, 블랙록 팔백이십 달러. 근데 우리 바이오, 제약바이오 일라이릴리 칠백칠십, 코스트코 칠백삼십.
그래서 이들 기업 좀 음, 보자. 주식 분할의 어떤 잠재력이 있다. 네, 요렇게 보는데 저도 그렇지 않아도 이 브로드컴이나 뭐 이런 애들은 뭐 엔비디아도 그런 기대감들 나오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진짜 주식 분할하면 더 잘 갈 것 같기는 해요. 아, 우리 왜 삼성전자 분할하고 나서 잘 갔던 것처럼. 그래서 이런 기업들 한번 네, 목록에 넣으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기업들 외에도 이제 더 몇 개가 더 있었는데 우리 뭐 서학개미들도 관심 많고 잘 아는 종목들을 중심으로 좀 추려온 거니까 네, 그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